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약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관절염의 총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관절염의 종류에는 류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디스크, 척추협착증, 목디스크, 고관절염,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그리고 회전근개파열 오십견, 그리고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 손목 터널 증후군, 방아쇠 수지 증후군, 강직성 척추염, 연골연화증, 섬유근육통 등으로 분류합니다. 여기에서 간과 관계가 있는 관절염은 턱관절, 그 다음에 회전근개파열, 오십견, 섬유근육통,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류마티스 관절염, 강직성 척추염 등입니다. 그렇다면 어깨 통증의 대명사라고 불리우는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은 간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간은 우리 몸에서 피를 저장하는 장부이죠. 그런데 조혈 호르몬을 공급하여 피를 만들어주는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먹어야 피가 되고 근육을 만들어주는 비장과 위가 약하게 되면 간에 충분히 피를 저장하지 못하게 되죠. 그러한 상태에 본인 스스로 어떤 문제에 지속적으로 신경을 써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외부 환경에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고 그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지 못하면 간의 기혈이 뭉쳐 간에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이를 간열이라고 하죠. 그런데 간열은 상체에, 상체로 올라가며 유방의 문제를 일으키거나 어깨와 턱관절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원인은 팽창의 원리 때문입니다. 팽창의 원리란 모든 물체가 열에 닿으면 굳어지거나 팽창되어지죠.
그러니까 턱관절, 어깨의 뼈나 근육에 간열이 지나가면서 근육이나 뼈가 팽창되어 통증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증상을 악관절 장애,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간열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즉 대퇴골두에 피는 가지 못하고 간열과 신장열이 지나가면서 대퇴골두를 괴사시키는 현상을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즉 고관절염이라고 합니다. 또 간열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근본 원인은 혈열이기 때문입니다. 혈열이란 피의 열이며 류마티스 관절염이란 피의 열이 온몸을 돌아다니며 관절마다 팽창되면서 통증이 오는 현상을 류마티스 관절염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는 신장열, 간열, 심장열을 다 갖고 있는 분들이겠죠. 특히 간열은 심장열을 발생하므로 류마티스 관절염에는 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간은 우리 몸에 있어서 생명의 주체인 피를 저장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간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간도 신장처럼 미련한 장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이 약해지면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는데, 다음은 간의 기능이 약해지면 나타나는 전조 증상들입니다. 첫 번째는 음주를 하면 전보다 술이 약하다고 하고 술이 깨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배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하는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입에서 구취, 즉 입냄새가 납니다.
네 번째는 이유 없이 피로감이 지속되고 몸이나 얼굴에 여드름, 즉 면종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몸, 가슴, 배, 코 주위에 혈관이 보이거나 붉은 반점이 생기는 것이죠. 다음은 우상복부가 무겁고 통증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편두통이 자주 발생합니다. 또 쓸개즙이 굳어서 담석증이 됩니다. 담석증이 쓸개가, 쓸개즙이 굳어서 담석이 되는 것이죠. 또 잇몸 출혈이 잦습니다. 겨드랑이나 사타구니에 땀이 많습니다. 눈에, 눈이 충혈되거나 안구건조증이 생기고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모든 눈의 증상은 간과 상관이 있습니다. 턱관절이 발생합니다. 턱관절도 간에 열이 나가면서 턱관절이 변형되거나 아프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악관절 장애라고 이야기도 하죠. 갑상선에 문제가 생깁니다. 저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 기능 항진증 그렇게 생기는 것입니다. 또 유방섬유 선종이나 유방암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궁 쪽에 문제가 있거나 자궁 근종이 발생합니다. 또 피부에 알러지가 자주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어깨나 대퇴골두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 그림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어깨, 턱관절, 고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예, 간을 치료하면 그러한 모든 증상들이 자연치유, 자연치유가 됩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심장과 관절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